쾌청한 가을 하늘에 참 기분 좋은 하루였습니다. 낮에는 다소 덥게 느껴졌지만 저녁이 되니 다시 서늘함이 느껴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일교차가 십 도 이상 크게 벌어질 때는 건강관리에 더욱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내일은 동해안 지역에는 비가 내리겠지만 그 밖의 지역은 대체로 맑은 가을 날씨가 이어지겠는데요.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 우리나라는 중국 북부지방에 위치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동해안을 제외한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오후에 가끔 구름이 많겠는데요. 주말을 맞아 야외 활동하시기 좋겠지만 십 도 이상으로 벌어지는 큰 일교차에 대비한 옷차림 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동해안 지역은 동풍의 영향으로 인해 흐리고 가끔 비가 내리겠는데요. 예상되는 비의 양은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정도입니다. 또 남해안과 동해안, 제주도를 중심으로 바람이 강하게 부는 가운데 그 밖의 내륙에도 다소 강하게 부는 곳 있겠으니 시설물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동안 대체로 맑은 가을 날씨가 이어지겠고 다음 주 목요일에는 제주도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본격적인 가을이 시작된 만큼 일교차도 크게 벌어지기 시작했는데요. 감기 등 각종 질환 걸리지 않도록 건강관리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날씨도 좋고 공기까지 맑아서 기분 좋은 주말입니다. 내일도 행복한 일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